최근 중국에서 한국 때문에 난리가 난 상황입니다. 혹시 여러분은 리나라는 사람을 알고 계신가요? 중국에서는 테니스의 전설이라고 부르는 사람인데 최근 이 사람 때문에 중국 사람들이 가만히 있던 한국에 분노하고 있습니다. 바로 며칠 전에 중국의 많은 매체에서는 일제히 이 사람과 관련된 소식들을 속보로 내보내며 인기 검색어에 오를 정도로 이슈가 됐는데요. 그러자 한 중국 사람이 해외 커뮤니티에 이와 관련된 글을 올려 많은 외국인의 관심을 받았습니다. 먼저 왜 이슈가 되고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리나는 중국 사람이고 중국에서 테니스의 전설로 불리고 있습니다. 아시아 최초 테니스 메이저 대회 단식 우승자이고 국제대회에서 처음으로 그랜드슬램을 달성한 인물로 소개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한국인들은 거의 대부분은 모르는 사람일 거라 생각하는데 그런 그녀가 십이월 이십사일 부산에서 한국으로 귀화했다는 소식이 최근 전해지면서 중국이 발칵 뒤집어진 거죠. 그러자 많은 중국 사람들은 멘붕이 왔고 여러 사이트에 진짜 그녀가 한국으로 귀화를 했는지에 대해 궁금해하는 많은 글이 올라왔는데 알고 보니 동명이인의 다른 사람이었습니다. 한마디로 해프닝이었던 거죠. 그러자 중국에서는 이번 소동을 놓고 중국의 자존심이 구겨졌다라고 표현했는데 부산 주재 중국 총영사관은 사일 이와 관련하여 공지를 냈습니다. 한국에서 결혼하고 수년째 사는 사람이 국적 변경을 신청했는데 공교롭게도 리나와 이름이 같았다. 우리는 개인정보를 무단으로 도용해 인터넷에 퍼뜨려 조작하는 행위를 규탄한다. 중국 국민들은 자신의 정보를 잘 보호해 사생활 정보 유출을 막아야 된다. 라고 당부했습니다. 그런데 여기까지만 보면 단순 해프닝으로 끝날 일인데 최근 중국은 한복이나 김치, 한국 웹툰 스토리를 무단으로 영화 제작 등 한국과 관련하여 많은 일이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그런지 몇 중국 사람이 이와 관련하여 한국이 중국의 이미지를 낮추기 위해 한 것이다 같은 뉘앙스의 글들을 올리며 가만히 있던 한국에 화살을 돌리고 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봤을 땐 테니스가 인기 있는 운동은 맞지만 한국에서는 인기가 엄청 있는 것은 아니죠. 그래서 리나라는 사람을 구십구 점 구 퍼센트의 한국인은 모르는데도 한국이 벌인 행동이라고 몇 중국 사람이 주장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중국은 유명인이 귀화하는 것에 많이 민감해서 더욱 이슈가 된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이와 관련하여 한 중국 사람이 해외 커뮤니티에 글을 하나 올렸는데요. 내용을 보면 오늘 충격적인 소식을 봤다. 나는 그 뉴스를 처음 보고 진짜인지 가짜인지 판단하지 못했고 굉장히 화가 났다. 하지만 다행히도 사실이 아니었고 다른 사람이라 밝혀졌다. 하지만 이번 일로 한국이 중국의 인재를 얼마나 빼가려고 하는 상황인지 알 수 있는 사례라고 생각한다.
한국은 항상 중국의 뛰어난 인재들을 높은 돈을 주는 조건으로 많이 데려갔다. 하지만 그들은 짧은 기간 동안 데려간 중국 사람의 지식을 최대한 활용하고 짧으면 몇 개월 또는 일 년 내에 중국으로 돌려보낸다. 이것은 중국 사람뿐만 아니라 한국 사람한테도 똑같이 하는 행동인데, 그래서 한국의 많은 뛰어난 인재들은 중국으로 오려고 하고 있다. 중국에서는 그들에게 맞는 급여와 대우를 해주기 때문이다. 그리고 리나도 한국으로 귀화했다는 거짓 뉴스를 한국이 퍼뜨려 중국보다 한국이 살기 좋다고 생각하도록 만들기 위해 한 행동이라고 생각한다. 그리고 미래에는 한국인으로 기록할 것이다. 실제로는 중국에서 한국으로 가는 경우는 한국인과 결혼하는 것 말고는 없다. 하지만 리나는 이미 중국 사람과 결혼했기 때문에 한국으로 귀화한다는 뉴스는 나쁜 의도를 가진 누군가가 일부러 퍼뜨린 결과라고 생각한다. 그리고 아마도 그것은 한국일 가능성이 매우 높다. 여기까지가 글의 내용입니다. 한국에서는 이슈조차도 안 되고 관심도 없는 소식을 중국에서 북치고 장구치는 상황이네요. 그럼 해당 글에 달린 해외 네티즌들의 해외 반응 살펴보겠습니다. 너가 생각했던 사람이 귀화한 줄 알았지만 아니면 다행인 거지. 그것이 한국을 욕할 이유 같아. 그가 귀화하면 안 되는 이유라도 있는 거야. 중국에서는 유명한 사람이 귀화하는 것을 막고 있어. 그들이 귀화하면 그들 따라 중국을 떠나는 사람이 많아질 테니까. 언제 넘쳐도 이상하지 않을 만큼 이미 중국을 떠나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대부분이야. 나는 너가 한 말이 사실인지 아닌지는 모르겠지만 적어도 미국에서 많은 뛰어난 사람들을 중국으로 데려가는 것은 안다. 그런데 중국 사람이 이런 글을 올리니까 우습네. 한국에서 살고 있는데 나는 이 소식을 여기서 처음 봤다. 한국에서는 뉴스나 온라인에서 찾아볼 수 없어. 아무도 관심 갖고 있지 않아. 중국 사람으로서 이번 일은 절대 쉽게 볼 수 없는 문제라고 생각한다. 한국은 중국의 테니스 전설을 데려가려고 했다. 미국 사람으로서 항상 중국에서 미국의 정보를 훔치기 위해 높은 돈으로 데려가는 것은 쉽게 볼 수 없는 문제라고 생각한다. 중국은 미국인들을 데려가고 있다. 그녀는 항상 중국과 중국 네티즌들에게 인기 받기였다. 첫 그랜드슬램을 달성했을 때 그녀는 그것을 중국의 승리로 보는 것을 불쾌하게 여겼고 그녀는 지나치게 애국적인 타입이 아니다. 아마도 중국 테니스협회가 이천십이 년까지 우승상금 육십오 퍼센트를 가져갔기 때문일 것인데, 그렇다면 만약 너가 중국 백만장자라면 또 다른 나라의 시민권을 예비로 얻지 않겠어? 왜 정부가 너에게 순식간에 재산을 빼앗아갈 장소에서 살겠어? 그녀는 항상 중국에 대해 별로 좋은 말은 하지 않았다. 그래서 언제든 다른 나라로 귀화해도 이상하지 않았지. 그녀가 중국을 떠나고 싶어하는 이유가 무엇인지 중국 사람들은 정확하게 알 필요가 있다. 중국인들은 알고 있을 거야. 다만 어쩔 수 없이 입 밖으로 내뱉지 못하는 것뿐이지. 그들도 어찌 보면 피해자라고 할 수 있다. 탱크맨은 그들에게 유일한 희망이었고 그 희망은 사라졌다.
그녀가 지금까지 살아있다는 게 기적이네. 최근 중국은 정말 생각하지도 못한 방법으로 한국에 시비 걸고 있다. 확신하는데 그녀가 중국의 국적을 포기하고 한국으로 귀화했다는 소식은 중국 사람이 일부러 퍼뜨린 거야. 그래야 중국 사람들이 한국에 대한 좋지 않은 감정이 생기니까. 나도 같은 생각이야. 그들은 내가 사랑하는 비티에스를 건드렸지만 그들이 생각한 것 이상으로 아미의 힘은 컸다. 이후 그곳은 한국 전통 음식인 김치, 전통 옷인 한복을 차례로 언급했지. 하지만 아무런 성과가 없으니까 일부러 이슈를 만드는 거야. 돈으로 사람을 데려간다는 말을 중국 사람에게서 듣게 될 줄은 몰랐다. 만약 그녀가 정말 한국으로 귀화했다면 나는 그녀가 아주 상식적인 사람이라고 생각한다. 그녀의 입장에서는 한국으로 귀화하는 것을 원했을지도 모르지만 이것에 대해 한국의 입장도 들어봐야 한다. 한국은 반가워하지 않을 것 같거든. 그들은 중국을 가장 싫어하는 사람들이니까. 나는 최근 몇 달 동안 중국이 하는 행동들을 보면 한국에 심한 열등감을 느끼고 있다고 생각한다. 중국에서 전설이어도 한국에서는 전설이 아니지 않을까? 나는 인도네시아 사람인데 리나라는 이름 처음 들어본다. 그리고 아시아 테니스의 전설이라 말하면서 칭찬하는 건 중국뿐이야. 손 대 리사, 아시아에서 누가 더 인기 있는 운동선수야? 리사 아니고 리나. 리사는 블랙핑크 멤버다. 한국은 테니스에서 아무런 기록이 없으니까 이미 아시아에 처음 기록을 세운 사람 이름을 가져가려 했다. 만약 이것이 알려지지 않았다면 한국에서는 십 년 뒤에 한국 사람이라고 주장했을 것이다. 한국은 이것에 대한 정확한 설명과 사과를 해야 할 것이야. 중국은 지금까지 그런 식으로 중국의 것이라고 말하고 있었구나. 잘 알겠어. 한국인이 아닌 내가 뉴스를 찾아봤는데 확실한 건 그곳과 멀리 떨어져 있어서 다행이라는 것과 작은 바다 사이를 두고 한국은 바로 옆에 있어 불쌍하다는 것. 찾아보니 처음 기사도 중국에서, 오해도 중국에서 했던데 분명 중국의 경제력이 성장할수록 한국도 그것에 영향을 받겠지만 지금 한국 위치와 버뮤다 삼각지대 중 고르라면 버뮤다를 고르겠어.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 봐요.